콩 심은 데 콩 난다. 팥 심는 데 팥 난다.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도 좋다. 칭찬과 격려는 모두를 기쁘게 한다. 말을 전할 때 순수하고 바르고 선하게 참된 것을 전한다. 그럴 때 그 말씀이 기쁨과 즐거움이 되고 위로와 격려가 되고 이룸과 완성이 됩니다. 말씀을 전하는 이는 선하고 참되고 아름다운 말을 전합니다. 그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이룸이 있고 그 말씀의 끝은 완성이 있습니다. 우리는 말을 할 때 말의 원천이 참, 참말임을 알고 있기 때문에 생각과 마음과 행위에서 그 순수하고 바르고 올곧게 전합니다. 그렇게 해서 나와 너, 우리와 모두에게 그 말씀이 실현되도록 합니다.